어? 일단 마이크 끄고 다음에 뵐게요. 좀 이따 봬요.
죽으면 말하면 안 돼요.
왜 마이크를 왜 꺼? 나 혼자 떠들 거다.
적을 교란시키고 은밀하게 제압하라.
이거 창고에서 발견됐어요.
어딥니까?
저
창고 위쪽 회의실 올라가자마자.
네, 회의실에서 저 이거 캐스 깨고 넘어.
저는 이무실.
바로 죽여 있던데.
육 번이 오른쪽으로 음료수 음료수 뽑으러 가는데 한 십 초 있다가 뒤로 돌던데요.
누가 지금 누구 말한 사람 누구야?
십 번 왜?
아,
코기.
저 코기요. 코기 저 이무실.
아닌데 방금 육 번이라고 한 사람 누구야?
육 번.
육 번은 사람 소미요, 소미.
야, 돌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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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프.
아니 형 음료수 뽑고 있었잖아요.
돌프, 돌프, 돌프.
음료수 뽑는 척 했잖아요. 육 번. 아니 육 번 음료수 뽑는 척을 했다니까요.
돌프, 돌프, 확실하게 돌프, 돌프.
아, 누구 가야 돼? 돌프를 가야 돼? <laughs> 가시면 가야 돼? 뭐, 누구 가야 되지?
오십 초 남았거든요.
천천히 가요, 천천히. 아직 나 나랑 린치랑 투표 안 했네.
네.
이무실.
팔 번.
아, 아니 육 번이라니까요?
팔 번이라니까.
일 번이 일 번이
육 번, 팔 번 다 죽이자.
왜냐면 일 번을 아니 아니 일 번을 죽이는 걸
<laughs> 그래.
아니, 그 헌병 있으면은 헌병 있으면은 육 번을 찍어보고 이 사람이 맞으면은 팔 번을 찍으면 되는데 지금 이미 다 투표를 해버렸어.
아니 이거 근데 미션.
이거를 그러니까 이래서 천천히 해야 된다니까.
십 번 봤대.
십 번 봤다고?
어, 소미가.
어, 십 번 많이 투표했네.
아,
아직 우리 중에 스파이가 모두 조심하도록.
아, 일단 마이크 끌게요.
뭐야?
이거 확인 한 번만 해주세요, 그럼.
네, 헌병이신 분.
육 번이나 팔 번 둘 중에 한 명 찍어서 한 명이 아니면 반대편 찍으면 돼요.
이거 이거 제가 아까 한번 육 번 눌러봤거든요. 육 번은 아니에요.
그럼 팔 번, 팔 번하고 십 번이네, 그럼.
아니에요.
팔십 갔네. 끝났네.
제가 봤어요.
그럼 누구부터 가? 십 번부터? 십 번은 소미가 봤다 그랬고.
아, 그러면은 십 번부터 가자.
십 번 가고 팔 번 누구 죽이면 그때 바로 가면 되겠네. 좀 이따 봬요. 좀 이따 봬요.
그럼 바로 팔 번 가면 되는 거 아니야? 가자. 왜 사용하기가 안 돼? 십일 초 후.
왜 하세요?
팔 번 가게.
아니, 헌병이 저 찍어보면 안 돼요?
헌병 이미 썼잖아.
아, 한 번밖에 못 써요, 그걸?
그러니까 둘 중에 한 명을 찍으라고 하는 거지. 한 명이 무조건 맞다고 둘이서 우기니까.
누가 뭘 해도 나는 누구보다 빠르게.
아, 그러면
팔 번 고.
아니,
수고하셨습니다.
내가 했거든?
개 쉽게 끝났네.
얘가 내보고 십 초도 안 됐다니까. 팔 번, 팔 번.
자, 양심 있으면 본인 가세요.
아, 진짜 어이없다.
본인 가십시오.
아.
아닙니다.
헐. 어, 좀 이따 뿅.
<laughs> 아, 코기 오빠네.
뭐지, 누구지 그럼?
코기 오빠네, 코기 오빠.
방금 내 앞에 있던 사람 해체 안 한 거 봤어요.
구 번.
콕 해체 안 함. 구 번 나.
<laughs> 아, 어, 뭐지? 그럼 니 어디서 왔어?
그- 위쪽에서, 회의실 쪽에서.
그럼 넌데?
나 물탱크에서 물...
나하고 나하고 의무실에 있던 사람 누구야?
나 회의실 쪽에서.
의무실에 있던 사람.
맞고 나랑? 그럼 사 번 니, 니가 그거 해제 안 했구만. 너구만.
해제 안 했는데 내가 눌렀어 이걸.
폭 설치 안 하고. 아, 폭 설치한 거 해제 안 하고 있었잖아 너. 눈치 보면서 나 죽일라고.
어, 코기 같은데?
니네 백 퍼센트임 백 퍼센트임.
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야, 그쪽에서 왔으면 시체가 거기 있었는데?
회의실 쪽에도 시체가 어딘데? 시체가 회의실에 있었다고? 내가 회의실이었는데?
회실.
아닌데? 삼 번 빵.
삼보방이 어디야?
삼 번
듀오방 위쪽이잖아. 그건 창고 옆이잖아.
아, 니, 난 니가 눈치 보고.
그러면 나는 기계실이잖아. 나, 당연히 눈치 보지. 네가 폭탄 해체 안 하고 나, 나를 자꾸 죽이려고 야금야금 보고 있으니까.
혼이 담긴 구라.
<laughs> 사 번 가자. 아이씨.
아, 소미 같은데 왠지.
소미 같은데?
소, 소미가?
나 아니야, 나 아니야, 난 백 퍼센트 아니야. 나 카시오 같은데?
나 나왔잖아, 바보야.
뭘 보는 거 보니까? 아, 그래요?
일단 이거 가고.
틀렸습니다.
잘 가라. 소미?
소미 같다, 소미.
이거 이십오 퍼센트야.
어, 너 못 믿어.
수비, 수비도 아닌데?
뭐야.
아, 똥.
수고하셨습니다.
아까 전에 처음에 코기 형 했을 때 했었어야 되는데.
몰래 잠입한 스파이를 찾아내라. 그 누구도 믿지 말도록.
아니, 문을 열어!
경크요, 이 번. 이 번
이 번입니까? 융이 빠염?
용이.
예? 아니, 저 방금 그 퀘스트 계속하고 있었는데.
아니, 아니면 나
이 번 아니면 일 번 갑니다.
아니면 나 죽여. 백 퍼센트야.
어, 저 진짜 아닌데?
오케이.
음료수 먹고 있었어요, 같이.
어, 이미 갔는데?
같이 있었는데?
나 죽이는 거 봤어.
아, 진짜 세 명 같이 있었다니깐요?
오케이, 오케이. 그럼 이 번 일단 가볼게요. 연기일 수도 있으니까.
아니, 진짜라니까.
삼 번이
돌프인가 보네. 돌프님이 그, 그, 어.
아, 이거 맞네, 이 번 맞네. 아.
죽이네.
융이 빠염? 빠염.
아, 입이 죽이네.
아니면 일 번 가. 아, 맞네.
막둥이 뭐.
와, 이 번 여기.
일 번이? 일 번이 이 번 찍었고요. 사 번 저랑 같이 그거 미션 했고 오 번도 같이 미션 한번 했어요. 그럼 육 번, 구 번, 십 번 중에 한 명인데 저는 한 명입니다.
형.
한 명을 찍을 수가 있어요. 일단 사 번이나 오 번일 수도 있지만 두 명을 일단 제외를 해보고 팔 번도 제외하면은 육, 구, 십 번 중에 한 명을 확인할 거예요, 정찰을.
세 명 음료수 아니, 전 이 번이 진짜 그 연기 잘해가지고
구 번 확인해볼까?
하는 줄 알았어요.
이 번이 계속 나 죽이려고 따라오더라고.
아, 오케이, 오케이. 그러면 일 번, 구 번 아니에요, 일단.
그럼 환희가 많이 없는 거 보니까 환희인가 보다.
일 번, 이 번, 구 번이 왜 아닐 수가 있지? 구 번일 수도 있잖아. 네가 아까 이 번 편을 들었잖아, 계속.
아니, 이 번이
구 번이 궁금해요? 십 번이 궁금해요?
저랑 같이 끝나서. 아니, 십 번! 십 번.
아, 십 번 확인합니다, 그냥. 십 번은 스파이가 맞습니다.
십 번
야, 그냥 찍었는데 사람 몇 명 안 남아가지고.
교육생 승리.
한 명이네, 거기가.
이형?